국민연금은 실직 등 소득이 없어 연금보험료를 납부하지 못한 기간에 대해 추후 납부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추납자격, 추납대상 기간, 추납 방법 등 추납제도와 추납 시뮬레이션을 통한 적정 추납기간, 예상연금액 등 추납시 고려사항, 적정 추납 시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추후납부 제도는 실직 등 소득이 없어 연금보험료를 납부하지 못한 기간에 대해 추납 신청 시점의 연금보험료로 추납 신청 대상 기간에 대해 납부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추납 개월수만큼 가입 기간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추납 대상 기간은 최대 10년 미만 범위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자격은 국민연금에 소득 신고되었거나 이미 가입 중인 경우 할 수 있습니다. 대상 기간은 연금보험료를 1개월 이상 납부한 날 이후 무소득 배우자 등 적용 제외된 기간, 사업 중단이나 실직 등으로 인한 납부 예외 기간, 1988년 1월 이후 군복무 기간 중 공적연금에 가입된 기간을 뺀 기간입니다. 신청기한은 자격유지 기간 중 신청 가능합니다. 연금 수령 전에 가능하나 나중에 할수록 연금의 소득 대체율이 떨어져 가능하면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 납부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시납은 추납보험료 전액을 일시에 납부하는 것이고, 분할납은 월 최대 60회로 분할 납부 가능합니다. 분할 납부 시 분할 납부 이자로 1년 만기 정기예금 이자율이 가산됩니다. 납부기한은 추납보험료 납부 신청한 달의 다음 달 10일에서 15일경 고지서가 발송되고 말일까지 납부하면 됩니다. 추납보험료는 추납 신청한 달의 연금보험료에 추납기간의 월수를 곱한 금액입니다. 임의가입자가 신청 시 추납보험료 산정을 위한 연금보험료 상한은 A값의 9%, 24만 1,355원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2022년 A값은 268만 1,724원입니다. A값은 최근 3년간의 국민연금 전체 사업장 가입자 및 지역가입자의 평균 소득월액의 평균액으로 매년 변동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추납기간과 개월수를 파악하기 위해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또는 핸드폰 내 곁에 국민연금 앱에서 추납보험료 납부 신청 화면을 조회하면 화면에 나의 유효한 추납보험료 신청 대상 기간과 대상 개월수가 조회됩니다. 이 기간을 이용해서 추납 시 예상되는 연금 증가액을 시뮬레이션 합니다.
PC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핸드폰은 내 곁에 국민연금 앱으로 추납 테스트 할 수 있습니다. PC 화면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드폰도 비슷한 처리로 테스트 가능합니다. 예상 노령연금을 조회한 후 향후의 소득액 및 가입기간을 수정하여 재계산 바로가기 클릭 후 조건 설정 및 소득 입력에서 입력 추가를 클릭합니다. 가입 기간과 소득금액을 입력해 다음을 클릭하여 입력 내용 확인 화면에서 내용 확인 후 다음 클릭하면 수정 후 현재 가치에 예상 연금액이 조회됩니다. 수정 후 현재 가치와 수정 전 현재 가치의 차이가 월 연금액이 늘어나는 금액입니다. 추납 신청 시점의 연금 보험료로 추납 기간을 변경하여 여러 차례 테스트해서 총 보험료와 수정 후 예상 연금액을 구합니다. 수정 후 예상 연금액과 수정 전 예상 연금액 차이에 12개월을 곱해 연간 증액분을 구한 후 총보험료를 연간 증액분으로 나누어 투자 회수 기간을 구합니다. 투자 회수 기간을 감안하여 본인 형편에 맞는 적정 추납 기간과 수정 후 예상 연금액을 구합니다. 추납 신청 시 고려사항입니다. 국민연금 수령 요건인 최소 10년 납입 맞추기 위해서는 추납하는 게 유리하나 아래 건강보험, 기초연금 영향도 분석 체크 후 적정 추납기간 시뮬레이션을 수행합니다. 추납보험료가 부담 없을 때는 나중에 할수록 연금의 소득 대체율이 떨어져 가능하면 일찍 추납하는 게 좋습니다. 다양한 기간을 선택해 적정 추납기간 시뮬레이션을 수행합니다. 추납보험료가 형편상 지금 납부하기 어려우면 60세에 임의계속 가입하고 추납 신청을 합니다. 임의계속 가입 시점은 대부분 소득이 없어 현재는 최저 월소득액 100만원의 보험료 9만원부터 납부 가능합니다. 적정 추납 보험료 산정은 저의 지난번 유튜브 영상 국민연금 임의계속 가입 시 적정보험료 계산 등 고려사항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연금소득 증가로 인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상실 등 건강보험료, 기초연금 자격의 영향도를 파악한 후 나의 형편에 맞는 추납보험료와 추납기간을 선택하여 추납 신청을 합니다. 추납이 건강보험, 기초연금에 영향 없을 때 적정 추납 시점은 언제가 좋을까요? 추납보험료가 부담 없는 분은 나중에 할수록 연금의 소득 대체율이 떨어지므로 가능하면 일찍 추납하고, 추납보험료가 부담되는 분은 60세에 임의계속 가입 후 추납을 하고 추납보험료가 조금 부담되는 중간적인 분은 추납 대상 기간 중 일부는 가능하면 일찍 추납하고 나머지 대상 기간은 60세에 임의계속가입 후 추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여 나의 형편과 생활 패턴에 따라 적정 추납 기간과 추납 시점, 추납 보험료를 선택하여 추납 신청을 합니다.